안녕하세요, 배달창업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왜 이렇게까지 열심히 사는지에 대해 한번 간단하게 말해보려고 해요. 우선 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은 다 사장님들이거나 사장님이 되기 위해서 준비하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이런 창업 유튜브를 많이 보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일단은 제가 이렇게 사업을 시작하게 된 거는 그냥 막 평범하기 싫었던 것도 있고요. 뭐 흔히 말해서 남들은 뭐 이렇게 장사 힘들다, 그냥 직장 다녀라 라는 말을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직장을 다니는 게 더 힘든 사람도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성격도 워낙 내성적이고 술이랑 뭐 담배도 안 하고 흔히 말하는 그 사회생활 막 이걸 참으면서 막 버티는 거를 오히려 더 못하는 성격이었기 때문에 저는 아예 직장을 다닐 수가 없는 성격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평범하기가 싫었어요. 그래서 직장을 한 1년 정도 딱 다녔었는데 그만두고 나서 좀 평범하지 않은 일을 해보기 위해서 이것저것 하다가 그 배우들 나오는 드라마 같은 거나 뭐 영화 같은 거에 보조 출연 알바를 하게 됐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연예인들도 실제로 많이 보고 나도 한번 좀 배우를 해보고 싶다. 사실 이게 연기가 엄청 좋아서보다 성공하고 싶은데 그 연기라는 게 그냥 아이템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도전을 했는데 열심히 돈을 벌고 연기 학원도 다니고 오디션도 보고 했지만 아무도 나를 써주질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재능 같은 것도 걸리더라고요. 재능이라고 하면 외모가 될 수도 있고 연기 실력에 대해서도 있을 수 있고, 또 하나의 재능은 내가 이 일을 좋아하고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또한 재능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재능들이 단 하나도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나는 진짜 미친 듯이 열심히 살고 일을 하고 싶은데 일을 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특히 이제 제가 일에 대한 결핍이 심해져서 내가 장사를 하게 되니까 내가 무한정 일을 할 수 있고 일을 내가 남들보다 더 하면 그게 다 성과로 돌아오다 보니까 좀 이렇게 미친 듯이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뭐 유튜브도 그렇고 TV도 그렇고 프랜차이즈 대표님들이나 뭐 이렇게 사연을 가지고 나온 사람들 보면 다 흙수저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저도 어떤 분들은 궁금해하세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게 뭐 자수성가를 하기 위해서인지 아니면 뭐 돈을 왜 이렇게 많이 벌고 싶은지, 그리고 저는 뭐 흙수저인지 금수저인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제가 자칭 금수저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게 남들이 말하는 재산적인 거 타칭 금수저 말고, 왜냐면 제가 그냥 어릴 때 상황을 말씀드리면 저는 이혼 가정에서 자라서 저희 할머니가 키워주시는 가정에서 자랐는데, 어머니는 안 계셨지만 할머니가 재산이 조금 있으셔서 어릴 때 좀 아파트에서 살고 되게 편하게 살았어요. 먹고 싶은 것도 좀 편하게 먹고 편안한 환경에서 자라고, 제가 막 지금도 막 프랜차이즈 대표가 되고 장사로 막 돈도 벌고 한다고 해서 막 차도 안 사고 뭐 집도 안 사고 뭐 시계를 사거나 막 이런 소비를 좋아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어릴 때부터 막 이렇게 뭔가 소유욕 같은 게 크게 없었는데, 그게 내가 먹고 싶은 거 편하게 먹을 수 있고 뭐 사달라 하는 거 다 사주시고 하다 보니까 막 물욕 자체가 없게끔 성격이 좀 형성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성격 자체가 제가 타고난 게 정말 복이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막 물려받을 재산 같은 거는 하나도 없어요. 근데 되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성격적으로 어릴 때부터 결핍이 있었다고 하면은 흔히 말해 그 도둑질 있죠. 어렸을 때부터 짜잘한 도둑질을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학교를 다니다 보면. 근데 저는 막 그런 도둑질을 하거나 아니면 짜잘한 거에 대해서 막 집착을 하거나 그런 게 단 1도 없었던 것 같아요. 성격적으로 되게 여유롭고 그러다 보니까 흔히 말해 성공에 대해서도 장사로 돈을 벌거나 아니면 돈을 조금 막 많이 벌게 되면 막 엄청 변해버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나 이제 막 돈 잘 나가니까 막 뭐 사고 뭐 사면서 막 변해버리고 막 과시하고 그런 분들이 계신데, 저는 어릴 때부터 그냥 자존감이 좀 충만해서인지 보여주기 위해서 뭔가를 과시하고 그런 거에 대한 욕구가 전혀 없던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자존감이 높은데 내가 실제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뭐 재산이든 지위든 이런 게 그 자존감을 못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그 성공이라는 게 꼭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내가 이런 사람이 되고 싶고 높은 위치에 가야 된다 하는 내 머리에, 내 마음에 맞춰서 내가 가진 큰 꿈에 내 자리를 그대로 맞추기 위해서 좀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그 높은 꿈이나 내가 가진 높은 자존감에 맞는 그 위치를 가지고 싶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꿈이 워낙 크다 보니까 짜잘한 거에는 신경을 거의 안 쓰게 된 거죠. 근데 제가 왜 계속 금수저라고 하냐면, 제가 생각하는 금수저는 돈을 물려받는 사람이 아니라 성공할 수 있는 포텐을 가지고 태어나서 그거를 한 단계 한 단계씩 밟아가서 자수성가의 느낌을 느껴볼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금수저라고 생각해요. 결국에는 돈도 물려받는 것보다는 내가 이루는 게 더 훨씬 더 짜릿하거든요. 저도 완전히 다 성공을 한 건 아니지만 최소한 지금 성공으로 미친 듯이 달려가는 그 과정과 에너지를 매일매일 느끼고 있거든요. 그게 굉장히 짜릿합니다. 자수성가를 해서 이제 성공한 분들의 연설이나 아니면 강연 같은 걸 들어보면 그분들이 하는 그 공통적인 말들이 있어요. 현재 부자가 된 상태가 아니라 내가 밑바닥부터 미친 듯이 성공으로 달려가는 그 과정 자체가 정말 행복했다는 말들을 많이 해주세요. 저도 그냥 무자본 창업으로 시작해서 지금 직원이 10명이 넘는 중소기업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겪으면서 그런 그 짜릿함을 매일매일 느끼고 있거든요. 물론 그 과정에서 배신도 많이 당하고 실패도 많이 하고 과정이 힘든 것도 있어요. 근데 그 힘든 것들을 이겨내는 그 짜릿한 성취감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느끼다 보니까 앞으로도 막 다른 자극들은 크지 않게 느껴지더라고요. 난 사업에 집중하는 게 재밌고 열심히 사는 것 자체에 좀 매력을 느끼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도 되게 만족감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 스스로 축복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이 성공으로 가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의 사업을 올바르게 그리고 더 높은 확률로 성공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나중에 큰 성공을 이루게 되면 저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으로 타고났기 때문에 안 좋은 여건에서 이렇게 자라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진 사람들을 위해서 꼭 도움을 주고 싶어요. 근데 그 도움도 그냥 단순히 막 돈을 쥐어주고 막 지원금을 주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성격적으로 바뀔 수 있는, 그냥 원론적으로 들어가서 처음부터 그 고아원 같은 거 있잖아요. 자, 그런 보육시설에서 자란 친구들을 보면 이제 성인이 될 때가 되면 뭐 정착금 얼마를 주고 그냥 사회에 내던지게 되는데, 근데 그 친구들이 자라는 과정에서 이미 성격적인 부분에서 많이 망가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안 좋은 상황에서 자라고, 근데 자아는 성장을 하는데 내가 처해진 환경은 이렇고 내가 뭔가를 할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되게 성격적으로 페널티를 많이 받는데 그 과정 자체를 좀 뜯어 고칠 필요가 있지 않나, 막 이런 좀 상상도 해보고, 이런 부분에서 좀 나중에 잘 돼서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열심히 사는 것도 정말 있습니다. 오늘은 좀 너무 뜬금없긴 하지만 좀 제가 그냥 열심히 사는 이유에 대해서 좀 자연스럽게 한번 담아본 것 같아요. 재미 있으셨을 수도 있고 재미 없으셨을 수도 있는데 앞으로도 이런 영상 좀 종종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